이주희 씨,
어디 가세요?
박세림 이주희 기타큐슈 예 기대해 주세요.
フライトはセンター到着じゅうじじゅうにふんを予定しております。交通渋滞。
일단 우리 숙소를 찾아야 돼요.
네, 지금.
지금 집에 가야 <laughs> 말이 없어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서 말이 없는 거겠죠? 동영상이야?
뭐 드세요?
계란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시모노세키역에 가서 아, 가기 전에 모지코라는 곳에 가가지고 초밥을 먹을 거예요.
네, 아 근데 초밥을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짜잔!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편의점에 들려서 일본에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이 푸딩과
제가 잘 보여주셔야 돼. 이렇게. 이거 알아? 이렇게 뒤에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 네. 잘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시청자 여러분 보이시죠? 그리고 꼭 먹어야 된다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계란 보이시죠?
계란 샌드위치.
보이시죠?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뜯어 뜯어주세요. 네.
먼저 이 계란 샌드위치를
배고 너무 배고픈데요.
너무 배고팠는데요, 저희.
빨리 주세요, 빨리.
아, 네. 저도 한 번만 먹어보세요.
어.
어디 갔어?
음.
어때요? 맛이 어때요? 아, 왜냐면은 이 계란 사진을 꼭 찍어야 되거든요.
계란은
게, 제가 계란을 좋아하기 때문에 맛이 일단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맛이 계란 맛이에요. 아, 근데 막 나쁘지 않아.
그, 아니, 일본에 오면은 이 계란을 꼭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저도. 좀 짜?
짜. 어때요?
막 엄청 맛있지 않네요.
<laughs> 누가 맛있다고 했냐, 블로거. 그냥 계란인데 좀 짠 계란. 아닌가?
자, 이거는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네.
보이시죠? 우리끼리 보이시죠? 자, 편의점 알바생이 또 저희에게 숟가락을 두 개나 줬어요.
<laughs> 왜냐면 눈에 달라고 했으니까. 아, 지금, 어? 잠깐만요.
왜요?
<laughs> 어? 할머니인가요?
지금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모지코 가야 돼요. 저, 저, 이따, 이따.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동전을 넣고 있는데요.
모지코로 가야 되는데 지금 모지에 왔어요.
또 내려가지고요. 지금 정말 모지 상황이 왔습니다.
아, 진짜 힘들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모지코랑 모지 다릅니다.
다릅니다.
다시 모지코를 기다린다.
行きはろく両編成です。
모지코 유키와.
모지코.
모지코가 여기로 와?
그녀가 이렇게 땀 흘리는 이유는 두둥.
뭐지? <laughs> 모지코입니다. 너무 더워요. 아주머니, 양산 쓴 아주머니.
더워요.
<laughs> 너무 더워요. 예. 너무 덥지만 우리 갈 길이 멀어. 왜냐면 시모노세키도 <laughs> 가야 되니까.
시모노세키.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첫 끼를 먹고 있는데요. 그 음식은 카레입니다.
어, 뭔가 아메리카노가. 뭐 드세요?
곤약 샐러드.
<laughs> 아니, 너무 요란하게. 이거 다 한 봉지 다 드셨나요? 아, 셀카봉 있었는데. 졸라 힘들어. 휘청휘청. 이거 무슨, 무슨 초밥인가요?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요.
간장이 근데 귀엽다. 간장이 물고기 모양이야.
하나밖에 안 들어갔. 간장 저 안 찍어 먹을래요.
그냥 먹는다고요?
그런가 봐.
<gasps> 맛이?
음.
괜찮?
음.
오. 저는 간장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게 물고기예요. 물고기 간장인데 물고기 간장을 조금 한 다음에 와사비를 엄청 조금 <laughs> 이만큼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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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러워.
살이 통통하죠?
음, 음, 맛있다. 어, 언니 밑에서 나타났어.
어, 대왕 거북이다.
어,
대왕이 나타났어. 너가 대왕이야? 너가? 너가? 너가?
만졌어?
어.
<laughs> 모여들었어.
아, 시원하다.
안녕. 저희가 차 이 저녁을 먹으러 와서 차차타운에 가기 전에 어, 붕어빵을 한번 사봤어요.
차차타운에 갈 건데요. 가기 전에.
사봤는데 일단
이건 또 무슨 붕어빵이 햄 에그. 오늘 에그만
아우 계란! 계란이에요, 계란.
또
계란. 오늘 아침 계란으로 시작하고 계란으로 끝을 낼 예정이거든요. <laughs> 근데 모양은 영 탐탁치 않아요. 하지만 한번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짱뚱어가 한번 먹어보세요. 안에 잘라보여. 안에 보여주세요.
네. 자,
아, <laughs> 그냥 햄 에그입니다.
음, 네. 에그예요. 자, 오른쪽 먹어보세요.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 드셔보세요. 음,
<laughs> 한국 계란빵이 훨씬 맛있다.
한국이 훨씬 맛있네요.
네, 그럼 이, 이만.
안녕.
안녕. 아니, 이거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 왜? 지금 뭐 하는 걸까요? 뭐 행사하는 건가? 야, 시.
동영상이야?
아, 너무.
어?
어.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야시장에 와 있고요. 어, 지금 이곳은 뭘 파는지 한번 제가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갔냐면, 이야, 고쿠라성. 지금 여기를 보면 엄청 시장이 많음.
리지씨
아, 시작했어?
시작했습니다.
네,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 어디를 가나요?
어디 갈 거예요?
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박물관 아닌데요.
아, 박물관 아니라.
고쿠라성.
슉? 얼굴이 부었죠? 뭔가.
아, 이거 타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움직이는
움직여. 올라가.
올라갔어, 지금?
어. 어, 움직여, 움직여. 아니. <laughs> 고쿠라성입니다. 예.
꼬라방.
예뻐.
와, 하늘 너무 예뻐.
어. 오, 하늘 진짜 예뻐요. 와, 우와.
위에 하늘 봐봐. 여기서는 왠지 조용히 해야만 할 것 같아.
원래는 진짜.
주말에 나와? 주말에.
저희는 지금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짜잔.
너무 더워요. 지금은 사라쿠라산을 올라가고 있어요. 정상을 향해 오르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동영상 예쁘다. 저녁이라서 또 얼굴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지금 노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만, 이렇게만 보여요. 띵, 띵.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보이죠? 네, 안녕하세요, 박세리 씨.
어, 안녕하세요.
아니, 첫 해외여행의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첫 해외여행 이제 주희랑 가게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주희랑 첫 해외여행을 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고요. 어, 첫째는 저희가 솔직히 여행을 막 계획하고 오지 않았어요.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계획을 했죠. <laughs> 어, 무엇보다 제가 오늘 이 노을에 심취해서 참 많은 사진이 잡히게 되었죠.
네.
<laughs> 어, 정말 아름다워요.
네.
세림과 해외여행이 함께한 소감 어떤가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뭐가 가장 재밌었어요?
<laughs> 북소리.
여러분, 주의를 <laughs> 잘 기울여보세요.
여러분, 지금
북소리가 들릴 거예요.
쟤네는 저희를 <laughs> 쫓아다, 여행 내내 북이, 북들이 <laughs> 쫓아다녔어요. 아, 귀에서 이제 잘 때도 생각날 것 같네요. 북소리. 그리울 거예요.
크게 터준다 이제.
와.
야, 이거는 찍히지 않을까?